오늘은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삼육오 아도나이 큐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든 신보다 크신 여호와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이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이방인 겐족 속의 사람이었습니다. 미디안 제사장이라고 하였지만 미디안 족속은 아니었습니다. 미디안 제사장이었던 것으로 볼 때 그는 미디안에 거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우상 숭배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십팔 장에서 이드로는 놀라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다시 말해서 이드로는 여호와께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신 사건과 홍해 사건, 마라의 쓴물 사건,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 솟아난 샘물 이야기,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야기, 구름기둥과 불기둥 이야기들을 모세를 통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또한 유월절과 무교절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 율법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 이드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는 것은, 찬송은 원어로 바라크, 무릎을 꿇다, 송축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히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이렇게 간증하였습니다. 이드로는 여호와를 찬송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가지고 나왔던 것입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의 구원은 하나님의 능력과 거룩하심이 얼마나 큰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가나안 땅 여리고성에서 구원받은 이방 여인 라합과 모압 땅에서 베들레헴으로 시어머니 나오미를 쫓아나왔던 이방 여인 룻의 구원 이야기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무속인 중에 심선미 성도라는 분이 계십니다. 씨티에스 새롭게 하소서와 이천십구 년 다니엘 기도에서 이렇게 간증하였습니다. 무속인 이십육 년에서 어떻게 기독교인이 되었는가 간증했습니다. 그분의 가족은 다 무당인 집안이었고 이십육 년 동안 무당으로 살아왔지만 어느 날 산에서 기도하는 중에 십자가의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처럼 여기던 신주단지를 깨뜨려 버렸습니다. 콜링갓의 브라이언 박 목사님과 전화통화하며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이것은 여호와만이 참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간증이었습니다. 아도나이 청년 여러분, 혹시 가족 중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주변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혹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과 결혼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제 내가 알았도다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여호와의 크심을 간증할 때가 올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의 큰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여호와를 찬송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